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난 오월 달에 우리 소사구에 있는 감리교 목사님들이 한 지방을 이루고 있는데 목사님들이 아, 군산으로 교역자 수양회를 갔습니다. 아, 군산에 가면 아주 좋은 곳이 있는데 아, 제게는 제일 좋은 곳이 바로 은파호수공원입니다. 아, 공원이 굉장히 깨끗하고 아름답습니다. 큰 호수가 있고 주위에 큰 나무들이 있고 또 호수 한가운데 다리가 놓여져 있어서 산책하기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아, 감사하게도 그 당시 목사님들이 묵었던 호텔이 은파호수공원 바로 앞에 있는 라마다 호텔이었습니다. 호텔에서 하루를 묵고 그 다음날 아침 식사를 먹는데 굉장히 맛있게 먹었습니다. 매일 아침마다 아이들 깨우느라고 정신없이 식사를 했었는데 모처럼 여유롭게 식사를 하니까 굉장히 맛있게 또 여유롭게 식사할 수 있었습니다. 아마 제가 여러 곳에 다니면서 조식을 했는데 아마 가장 맛있는 식사 중에 한 끼였습니다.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식사를 하는데 별 맛 없게 먹었습니다. 반찬이 달라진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해서 그 호텔의 식당이 더러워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 다 맛있게 먹었는데 저는 별 맛 없게 먹었습니다. 제 입맛이 까다로워서 같은 반찬을 두 번 먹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었습니다. 전날에는 그토록 맛있던 식사가 다음날 맛없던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그날 아침에 저는 일찍 일어나서 그 은파호수공원을 다니면서 산책을 했습니다. 삼십 분 정도 산책을 하고 나서 야, 기분 좋게 아침을 먹어야지 하고 호텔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제가 산책을 하다가 주머니에 있는 자동차 열쇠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자동차 열쇠를 찾기 위하여 다시 한번 또 다녔지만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행히도 안사람이 여분의 차키를 가져가서 운전하는 데는 지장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자동차 열쇠를 잊어먹었더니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마음이 상했습니다. 그 가운데 식당에 내려가서 음식을 먹으려고 했는데 왜 이렇게 입맛이 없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음이 상한 가운데서 음식을 먹으려 했더니 어제까지 맛있었던 음식이 더 이상 맛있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어쩔 수 없이 한 끼 때우는 방식으로 식사를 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열쇠를 잊어먹고 기분 좋아할 사람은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다 비슷한 경험이 있을 겁니다. 무언가 잃어버린 경험이 있을 겁니다. 잃어버렸을 때에 어떻습니까? 마음이 상하지요. 근데 참 희한한 것이 있습니다. 자동차 열쇠와 아침 식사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자동차 열쇠와 아침 식사가 관련이 있다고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관련이 있었습니다. 자동차 열쇠를 잃어버려서 마음이 상하니 똑같은 음식이지만 더 이상 맛있게 식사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그때에 느낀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어디에 관심 있습니까? 무엇을 먹을까에 관심이 있습니다. 어떤 메뉴를 먹으면 맛있을 거라라고 생각합니다. 또 때로는 똑같은 음식이라 할지라도 좋은 분위기가 좋은데, 전망이 좋은데, 그런데 가면 더욱 맛있게 식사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디 관심 있습니까? 무엇에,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날 열쇠를 잃어버리고 나서 깨달은 것은 분명했습니다. 무엇을 먹느냐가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어디서 먹느냐는 것이 그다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어떤 상황 속에 있느냐 하는 것이 더욱더 중요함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식사할 때만 한정되는 이야기일까요? 우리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무엇을 할까에 관심이 많습니다. 내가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되는가? 그리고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무엇에 관심이 많습니다. 또 어디 관심이 있습니까? 어디에 관심이 있습니다. 내가 있는 직장에서 내가 어느 자리에 있는가? 내가 높은 자리에 있는가? 내가 낮은 자리에 있는가? 늘 우리의 관심은 비슷합니다. 어디에, 무엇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야기하기를 내가 무엇을 하느냐, 어느 자리에 있냐에 따라서 내 삶의 기쁨이, 내 삶의 인생의 맛이 결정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들이 온통 어디에 관심 있습니까? 내가 무엇을 할 건가? 어느 직장에 들어갈 것인가? 여기 위에 초점을 맞춥니다. 직장에 들어간 다음에는 내가 어느 자리까지 올라갈 것인가? 여기에 관심을 모으면서 내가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디 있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의 맛이 결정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정말 그렇습니까? 우리나라 고등학생들에게 선생님들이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 가. 그러면 마음껏 놀 수 있어. 오늘 힘들지만 내일 너에게 좋은 것이 있으니, 지금은 힘든 자리에 있지만 내일은 좋은 자리에 가니까 참고 견뎌봐. 그러면 이 인생이 좋을 거야 말합니다. 대학생들이 뭐라 그럽니까? 아니라 그래요. 대학생 되고 났더니 이야기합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취직해봐. 그러면 그때에 네 인생이 좋을 거야. 네가 무엇을 하느냐, 어느 자리에 있느냐에 따라서 너의 삶의 맛이 결정된다고 말을 합니다. 정말 그렇습니까? 내일을 위하여 오늘을 희생하라고 말합니다. 내일 네가 있어야 할 자리, 네가 내일 할 일, 이것이 너의 인생을 기쁘게 만들 거라고 말을 합니다. 막상 내일이 되었는데 기쁘지가 않아요. 왜 그렇습니까? 이것은 마치 식사를 할 때에 맛있는 반찬을 좋은 자리에서 먹으면 무조건 맛있게 먹을 거라고 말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할지라도, 아무리 좋은 자리에서 식사한다 할지라도 내 마음이 상해져 있다면 그 자리에서 하는 식사는 결코 내 삶의 기쁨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교회사로 때로는 이런 말씀을 할 때가 있습니다. 당신이 어느 자리에 올라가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것이고 당신의 삶이 더욱더 풍요로워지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할 거라고 말합니다. 그 자리에 올라가기까지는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없단 말입니까?
하나님은 분명 어디든지 계십니다. 하나님은 분명 우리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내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주시는 기쁨이 있다는 것이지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아니라 내가 무엇을 하느냐, 내가 어느 자리에 있느냐, 이것을 통해서 내 삶이 결정된다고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상하면, 마음이 흔들리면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결코 즐거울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무엇을 말씀해 줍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함께 읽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오늘 주님이 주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들에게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의 손을 지키라고, 너의 발을 지키라고, 너희가 가지고 있는 집과 재산과 직장을 지키라고 말씀하지 아니하셨고 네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지-, 내 마음을 지킨다는 것, 이 말씀에 대하여 아니라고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마음을 지켜야 됩니다. 모든 사람이 수긍하는 말씀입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이 말씀이 옳다는 것은 알지만 이 말씀을 지키고 붙잡고 살기는 너무너무 힘들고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왜 그런가요? 손을 지키라고 하면 보이니까 지킬 수가 있습니다. 발을 지키라고 하면 보이니까 지킬 수가 있어요. 그러나 문제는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데 있습니다. 내 마음이 보이지 않는데 내 마음을 지키라고 하시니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마음을 지킨다고 하는 것, 우린 여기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지키는 데 익숙하지요. 아니, 눈에 보이는 것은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지키려고 합니다.
동물들이 자기가 사는 영역이 있지 않습니까? 영역 표시를 해놓지요. 여기는 내 땅이야. 거기에다가 배설물을 놓지요. 내 땅이야, 내 땅이야, 내 땅이야 이렇게 울타리를 치면서 자신의 영역을 딱 지킵니다. 그리고 이 영역에 누군가 들어오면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사납게 공격을 합니다. 동물만 그런 게 아니에요. 사람들도 내 것을 지키는 데는 동물적인 본능이 있습니다. 아무리 가까웠던 친구라 할지라도 내 삶의 영역을 침범하거나 내 밥그릇을 빼앗으려 그러면 더 이상 친구 관계를 유지하기가 어렵습니다. 내 것, 내 눈에 보이는 것, 이것을 지키는데 우리는 익숙합니다. 가르쳐주지 않아도 합니다. 어린아이들에게 빵 하나를 주고 그 빵을 도로 가져가려면 아이들이 떼를 씁니다. 내 거야. 이것은 내 거야. 이것을 가져가면 안 돼. 가르쳐주지 않아도 아이들은 본능적으로 반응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내 마음은 어떻습니까? 내 마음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내 마음은 지키고 싶어도 지켜지지가 않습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누군가 미워할 때가 있지요. 그 미워하는 사람을 어느 날 생각합니다. 더 미워하지 말아야지. 그 사람도 사정이 있으니까 그렇겠지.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얼굴을 보면 다시 미웠던 것이 막 올라옵니다. 내 마음인데 내 마음대로 조정할 수가 없습니다. 내 손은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내 손 맞아요. 내 발, 내 마음대로 움직여요. 내 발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각해 봅니다. 내 마음이 과연 내 것인가? 내 것이라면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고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야 되는데 내 마음은 그것이 안 된다는 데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자동차가 있습니까? 여러분 타고 싶을 때 언제든 탈 수 있어야 내 차입니다. 택시의 특징이 있죠. 내가 타고 싶을 때 언제든지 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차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내 마음은 내 것입니까?
내가 누군가 사랑하고 싶은데 사랑할 수 없습니다. 내가 누군가 용서하고 싶은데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내 마음이 내 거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주님은 성경을 통하여 말씀하시기를 내 마음을 지키라는 겁니다. 아니, 지킬 수 없는 마음을 나보고 지키라고 하니 여러분, 하나님이 가혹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내 발을 지키라고 그러면 얼마든지 지킬 수 있겠지만 내 마음을 지키라고 하시니 너무너무 힘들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는 너무나 멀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우리가 내 마음을 지키기 어렵다는 거 아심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너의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은 하나님을 대하실 때에 하나님을 어떤 분으로 바라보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주님에서 멈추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주님이시기도 하지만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라고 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버지신 하나님께서 아들과 딸 된 우리와 함께하기 위함이라는 생각을 해보지 아니하셨습니까? 부모가 자녀에게 힘든 일을 하라고 하는 것, 자녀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을 하라고 하는 것, 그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너의 능력을 키워서 해봐라? 아니지요. 같이 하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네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네가 능력을 키워서 네 스스로 너의 마음을 지키라고 하셨다면 이 말씀을 삶 가운데 실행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라고 하신 이유는 간단합니다. 같이 하자. 너희 스스로 네 마음 네 거라고 하지만 네가 지킬 수 없지 않냐. 내가 너와 함께해서 너의 마음을 함께 지키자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요즘에 우리나라에 대형사고가 많이 났습니다. 대형버스 운전하시는 분들이 앞에 있는 차들과 접촉사고가 많이 났습니다. 접촉사고 날 때마다 많은 사람이 죽었다, 부상당했다 그럽니다. 그럴 때마다 한 번씩 나오는 이유가 있죠. 차가 굴렀지만 차 안에 사람이 살았습니다. 그 이유는 안전벨트를 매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을 합니다. 안전벨트 한다고 하는 것 정말로 귀찮은 일입니다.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크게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안전벨트 할 때에 좋은 점이 있죠. 차가 흔들릴 때에 내가 움직이는 범위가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안전벨트를 하지 않을 때는 편하게 움직이지만 차가 심하게 흔들릴 때에 내 몸도 크게 흔들리고 사고 날 때 내 몸이 밖으로 튕겨져 나가기도 합니다. 그러나 안전벨트를 하면 내 몸이 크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이 크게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나로 주체할 수 없을 정도로 내 마음이 내게서 멀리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네가 네 마음 지킬 수 있냐? 네가 네 마음 못 지킨다. 내가 네 마음의 안전벨트가 되어 주어서 네 마음을 지켜주겠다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기쁨은 무엇을 하느냐, 어느 자리에 있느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받아들이냐 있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은 내 것처럼 보여도 내 것이 아닙니다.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어요. 그러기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네 마음의 안전벨트가 되어서 너와 함께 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이 과연 어떤 사람의 마음을 지켜주실까요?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아가도 하나님이 내 마음을 지켜주실까요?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막 움직이다 보면 우리의 몸이 움직임을 뇌가 기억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몸이 많이 움직이는 것을 뇌가 기억해서 내 삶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께서 묶어주시는 그 삶 가운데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의 몸이 움직여야 됩니다. 내가 가만히 있는데 하나님이 내 마음을 붙잡아 주는 게 아니에요. 내 몸을 움직여야 됩니다. 무엇 무엇이 움직여야 될까요? 오늘 성경은 세 가지를 말씀합니다. 먼저 이십사 절 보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삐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아멘. 우리의 입이, 우리의 말이 어떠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내 마음을 붙잡으시고 지키시는 역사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삐뚤어진 말, 어그러진 말, 그 말을 하면 하나님이 지키시는 그 안전벨트를 풀어버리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무엇이 있습니까? 이십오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아멘. 말씀을 보았더니 우리가 눈으로 무엇을 보느냐 했습니다. 여러분, 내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이 지키시기도 하고 하나님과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보려고 하는 사람, 사람들의 좋은 것을 보려고 하는 사람, 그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지키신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무엇이 있을까요? 이십육 절 이십칠 절 함께 했습니다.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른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우리의 발이 움직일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지켜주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발을 움직여서 예배하는 곳에 가보십시오. 나도 모르게 하나님이 내 발을 인도하시면서 내 마음까지로 지켜주십니다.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지키심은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입술을, 내 눈을, 내 발을 바르게 움직이려 할 때에 하나님이 내 마음을 지키시는 귀한 은혜 역사가 삶 가운데 나타납니다. 오늘 제가 옷 입었는데 옷 색깔 괜찮아요? 볼멋 없어요? 아이, 이 옷이 멋있는 옷인데요.
입기 되게 어려운 옷이에요. 왜냐하면 이 옷이요, 마의 마. 그래가지고요, 어디 앉았다 일어나면 구겨져요. 제가 오늘 예배 시간에 이 옷을 입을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교회에 와가지고요, 옷을 갈아 걸어놨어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면 옷이 다 구겨지니까. 그리고 예배 전에요, 얼른 갈아입었어요. 왜요? 구겨진 채로 올 수 없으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여기저기 쉽게 구겨지고 상합니다. 내가 잘 준비할 때에 우리의 인생은 구겨지지 않는 가운데 반듯한 옷을 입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내 마음을 하나님이 지키시지만 내가 주의하지 아니한다면, 내가 준비하지 아니한다면 우리의 마음은 여기저기 구겨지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을 잃어버리고 말 것입니다. 마음을 지키는 일은 어디 있습니까? 내 입술이, 내 눈이, 내 팔이 주를 향하여 움직일 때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내 마음을 지켜주시며 내 삶 가운데 내가 무엇을 하든 어느 자리에 있든 주께서 주시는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어느 자리가 중요합니까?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합니까? 아닙니다. 어떤 마음을 갖고 사느냐가 더 중요한데, 이 마음은 내 것처럼 보여도 내가 함부로 움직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의 마음을 붙잡아 줄 수 있도록 우리의 입술을, 우리의 눈을, 우리의 팔을 바르게 움직일 수 있도록 주님 앞에 내어 맡깁시다. 그리하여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이 지켜주시는 가운데 내가 어느 자리에 있든 내가 무엇을 하든 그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이 삶 가운데 가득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어느 자리에서 무엇을 하느냐보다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가가 더욱더 중요함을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내 마음이지만 내 마음대로 할 수 없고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지만 우리의 마음이 바르게 섬을 믿습니다. 모든 믿음의 성도들, 눈이 그리고 입술이 발이 주를 향하게 하여 주시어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는 주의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어 무엇을 하든 어느 자리에 있든 주께서 주시는 은혜와 기쁨이 가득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